이제 남은 3일, 마지막 선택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3에는 출연자들이 유독 감정 소비가 심했던 것 같은데요.
그렇게 알면 될 것 같아. 잘 가.
메말라 갔던 인우는 가은이와의 데이트에선 점점 표정이 밝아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오히려 어느 정도 홀가분하고 정리된 모습을 보였죠. 물론 가은이도 속상하고 서운했던 마음에 차고 있던 귀걸이를 빼고 데이트를 갔지만
내가 기다리면서도 뭔가 확실해졌고, 아, 내가 기다린 사람이 한 명이 있구나 하는 거.
인우의 상황을 이해하고 자신이 왜 인우한테 빠졌는지를 솔직하게 얘기하죠. 나는 처음 오빠를 좋아했던 건 오기였지만 내 모든 시선은 오빠를 쫓고 있었다 말하며 다시 귀걸이를 착용하는 모습에서 인우는 자신도 지연이를 오기로 좋아했던 것은 아닐까, 그렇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해줬죠. 오히려 시간을 뺏은 것 같아 미안하단 마음을 가지고 있는 가은의 모습, 솔직함과 모든 걸 지켜보고도 다시 어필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안 밍숭맹숭한 책 읽는 여자애. <laughs>
운명을 이야기했던 인우, 운명의 문구를 쓴 지연.
이거는 약간 본인한테 하는 얘기 같은데? 자기 자신한테. 그치, 그치. 본인한테 하는 얘기 같아.
매번 지연과 정식 데이트에 엇갈렸던 인우, 운명을 이야기하는 인우 대신 지연과 강렬이 데이트를 하게 됐는데요. 강렬이 나왔다는 것과 데이트도 좋았고 핫팩 위로 잡은 손은 심쿵하는 장면이었지만 개인적으로는 마냥 좋았던 것보다 어느 정도 아쉬움, 씁쓸함, 여러 가지 감정이 남아있는 데이트라고 생각하는 게
요거 5개가 디테일이 있고 저것만 <laughs> 크기는 제일 크네.
네.
인우가 데이트 신청을 하지만 선을 긋고 자리를 피하는 지연이 눈물을 흘리게 되는 이유 또한 비슷하지 않았을까요?
그걸 고르면 내가 너무 확인 사살 되는 것 같고 티내는 것 같고 그런 게 너무 무서워서 그래서 그냥 예쁜 선물 골랐어.
티내는 것 같아.
최종 선택이 다가오는 상황과 과거의 선택을 피했던 자신에 대한 후회, 인우의 행동에 대한 마음을 어느 정도 공감하고 자신의 자존심, 답답함, 그리고 선을 긋는 자신의 모습에서 미안함이 뒤죽박죽 섞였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머리로는 인우가 아직은 크게 남아있지만 마음은 강렬에게 더 가있어서 그랬던 것은 아닐까요? 한 달이란 짧은 시간, 한 달 동안 계속 보게 되고 최종 선택을 해야 되는 이 상황이 저는 가장 큰 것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반대로 그동안 다가오는 여자에게 철벽치는 모습과 지연에게는 확신을 주던 강렬. 지연이의 마음을 얻었지만 늦게 매기로 들어왔고 자신이 모르는 상황과 감정의 흐름이라는 게 사람을 더 답답하게 만들고 또 상대는 다른 사람에게 자꾸 여지를 주고 강렬의 입장에선 자신이 지연에게 보냈던 마음, 행동들이 부정당하고 서운한 상황에 말과 행동, 상황들이 더 힘들게 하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기회가 있었을 수도 있었는데 내가 막은 것 같아.
마지막 데이트에 이어 흐뭇하게 봤는데요. 분량은 짰지만 자신 때문에 한결이 가은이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잃은 것 같아 미안해하는 민재와 그런 민재에게 앞으로 시간 많이 남지 않았으니 우리 얘기 많이 하자는 한결. 민재의 눈물이 이해가 가서 마음이 짠했는데요. 그런 민재에게 모범 답안을 내준 한결. 유일하게 마음 편하게 본 결제 커플이 꼭 최종 커플까지 됐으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